될 수 있도록 성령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시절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가 주시는 소망에 굳게 서는 믿음의 가정 되게 하시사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이 어려운 시절 하나님의 빛이 가득한 가정 되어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빛을 비추게 하여 주옵시고 하늘의 풍성하신 은혜로 채우시고 넘치게 하시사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고 베풀고 나눠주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어려운 상황이고 아버지 하나님 이 정치하는 자리에 하나님 선한 것들 보이지 않으나 주여 주께서는 모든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 믿사오니 주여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좋은 것들을 만들어 주시기를 간구하오니 이전보다 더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시고 이 나라의 민족의 하늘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왔습니다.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소망을 보게 하여 주옵시며 주가 주시는 평강으로 채우실 줄 믿사오니 주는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한량없는 은혜가 넘치는 복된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